물금고, 양산고, 남부고 1학년 공통영어 2, 3과 본문 어법 선택 세 번째 파트 학습 같이 해봅니다. 자, 쌤이 어법을 할 때 항상 강조하는 거, 기본적으로 문법적인 개념은 당연히 정확하게, 혹시나 이제 잘 몰랐던 개념이 있다면 정확하게 정리하고 암기하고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제 이 문법을 문장에 적용하기 위해서 문장 구조를 판단하는 능력을 길러야 한다. 이 문장 보는 눈을 길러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정답을 위주로, 아, 여기서는 답 이거야 해서 정답을 위주로 암기하듯이 절대로 공부하지 말라고 했던 거 꼭 기억합니다. 자, 1번 문제를 보면, 자, 이렇게 이제 동사나 분사나 준동사 같은 형태들이 나온다. to부정사나 동명사처럼. 그럴 때 많은 경우 정답이 그 앞에 있는 동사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그래서 앞에 있는 동사를 확인하는 습관을 길러요. Hear 같은 경우는 지각 동사라고 하죠. 보고 듣고 느끼고. 그래서 목적어가 동사 원형하거나 ing 하는 것을, 이제 과거분사가 나올 때는 목적어가 과거분사 되다라는 수동의 개념. 그래서 이제 좀 더 난이도가 있을 때는 현재분사와 과거분사, 능동과 수동을 구별하라. 지금은 tell이라는 동사 원형의 형태를 써줍니다. 이 어법을 알면 너무나 쉽게 문제가 해결되잖아. 근데 그걸 모르기 때문에 항상 이제 시간 낭비를 하게 되는 거지. 그리고 문법이 어렵다라고 착각을 하게 돼요. 자, 그 다음에는 stop이라는 동사. 자, 이 stop이라는 동사는 어법이 to 부정사 하기 위해서 멈추다 또는 stop ing 하는 것을, 이때는 이제 ing 하는 것을 멈추고 중단하다. 요것만 알면 stop crying이겠죠. 우는 것을 멈추다, 울음을 멈추다. 간단하잖아. 그래서 쌤이 자꾸 시험 영어에서는 동사의 어법 그리고 구문이 중요하다. 이게 기본이 되면 쉬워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 패턴에서 주의할 게, 자, 이렇게 이제 동사든 어떤 형태 앞에, 동사나 분사 형태 앞에 누가 나왔을 때, and 같은 흔히 등위 접속사가 나왔을 때, 이때는 반드시 뭘 확인해라? 이 등위 접속사는 앞뒤로 연결되는 동일한 형태를 연결하라라는 병렬 구조. 내신이나 고등어법에서 모의고사에서 가장 많이 묻는 패턴 중에 하나죠. 그걸 확인해야 돼요. 그럼 주어가 누군가 하면 the tiger가 thinks, 잘못 생각해서 도망을 가버리다. 그래서 지금은 단수형의 the tiger라는 주어에 걸리는 thinks와 runs를 연결하는구나. 이런 건 사실은 구조하고 함께 해석이 같이 가야 되죠. 그런 부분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3번의 패턴은 이제 수능에서 2년 연속으로 어법 문제 정답으로 물었던 that과 what의 구별을 하라. 근데 여기 생각보다 간단해요. that과 what을 구별하는 포인트가 뭐다? 이제 많은 경우에 이 패턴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라.
여러분들이 that을 기억할 때는 that은 뒤에 문장이 완전한 형태의 문장을 데리고 온다. 그리고 what은 불완전한 문장을 데리고 온다. 그래서 이제 이 뒤에 구조를 보고 that과 what을 구별하는데 이러면 100% 틀리는 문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걸 볼 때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쌤이 자꾸 구조 구조 이야기하는 게 요건 이제 문법적인 암기잖아. that은 뒤에 문장이 완전할 때, what은 뒤에 문장이 불완전할 때. 여러분이 그렇게 문제 푸는 걸 알기 때문에 이제 시험에서는 예를 들어서 요렇게 문제를 준단 말이죠. 간단하게 보면. 그러면 that과 what이 나왔어. 뒤에 문장이 불완전해. 그래서 what이야. 이렇게 문제 푸는 걸 알기 때문에 시험에서 요렇게 문제를 줍니다. 근데 what은 불완전한 문장을 이끄는 명사절입니다. 왜냐하면 선행사 명사를 자기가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명사 역할을 해야 되는. 그래서 what은 명사절일 때. 근데 that은 명사절이기도 하지만 관계 대명사로도 쓰이죠. 이게 헷갈릴 수 있는데 보세요. 지금 같은 자리에서 그래서 쌤이 that과 what을 시험에서 물을 때 뒤를 보지 말고 뭐를 보라 그랬어요. 반드시 이 자리가 명사절 자리인지 아니면 관계 대명사가 필요한 자리인지 보세요. 지금 자리가 뭐예요? 명사 뒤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자리니까 누가 필요한 자리다? 관계 대명사가 필요한 자리죠. 그러면 what은 절대로 쓸 수 없는 거예요. 왜? what은 명사절이니까. 그래서 명사 뒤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자리에서는 what을 쓸 수 없다. 이제 반면에 이 유형이 that과 what이 이렇게 나와 있었다. 그러면 지금은 that과 what이 뭐다? 동사 뒤에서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무슨 절이다? 명사절이 되죠. 그러면 그때는 이 뒤에 문장이 완전하면 that으로, 불완전하면 what으로 정답을 선택하면 돼. 왜? 명사절 자리니까. 근데 지금처럼 명사 뒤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관계대명사가 필요한 자리에서는 누구밖에 답이 안 된다? that밖에 안 돼요. 왜? what은 명사절이기 때문에 명사를 수식하는 자리에서는 쓸 수 없다라는 거지. 이 개념을 기억해야 돼. 그래서 that과 what을 구별할 때는 뒤를 보는 게 아니고 뭘 봐라? 애가 지금 명사 역할을 하는 명사절 자리인지 아니면 명사를 뒤에서 수식하는 관계 대명사 자리인지 그거 구별하면 답이 쉽게 나옵니다. 근데 이거 안 하고 뒤만 보기 때문에 수능에서 2년 연속으로 어법 문제 정답으로 애들을 물었고 많은 학생들이 틀리죠. 그렇게 문제 푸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that 이하인 것으로 보이다 가주어 진주어 구문에서 이제 이게 주어 자리에 명사절이다. 그러면 아, 명사절의 that과 what을 구별하라는 거구나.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의 완전한 문장 구조 확인하면 that이 답이 되겠죠. 뒤에 가면 또 다른 패턴들이 나올 겁니다. 같이 그때 구별해보고. 자, 그 다음 4번의 패턴도 보시면 scary나 scared는 이게 이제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는 감정 분사다라는 것을 기억하면 돼요. 그러면 scared는 이제 이렇게 감정 분사에서 ed형의 분사들은 사람이나 무언가가 그런 감정을 느끼는 거고, 그 다음에 ing형인데 지금은 scary가 ing 형태를 의미를 가지는 분사가 됩니다. 분사 역할을 하는 형용사가 돼요. 그럼 scary는 무서움을 일으키는. 지금은 그들이 그런 감정을 느꼈죠. 그래서 scared가 되죠. 자, 그 다음에 because라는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 구조. 자, 이렇게 동사와 분사가 나왔다. 분사형이 나왔다. 지금 이 being은 물론 동명사입니다. 그럴 때 쌤이 반드시 뭐부터 판단해라? 이거는 본동사만 보면 답이 나와요. was라는 뒤에 본동사가 뒤에 버젓이 있잖아. 그러면 이 자리는 뭐다? 앞에서 was라는 동사 앞에서 was의 주어 역할을 해야 되죠. 그러면 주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구조, 지금은 to 부정사나 동명사. 그래서 being이라는 동명사 주어 자리구나라고 판단이 가능하다. 문법적인 판단은 여기서 나오는 거고, 이런 본동사를 확인하는 구조적인 판단을 통해서 아, 이 자리는 지금 동사 자리가 아니고 was의 주어 역할을 해야겠구나. 그러면 주어 역할을 하는 자리에 지금 나올 수 있는 형태는 to 부정사고 동명사 두 개밖에 없단 말이지. 자, 5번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은 현재 사실에 대한 가정, have made는 과거 사실에 대한 가정. 그래서 그들이 호랑이를 이제 아주 어리석은 캐릭터로 만들었을지도 모른다라는 과거에 우리 선조들이 그랬던 거. 그래서 may have made. 자, 그 다음에는요, scary나 scared. 아까 봤던 감정분사의 선택이죠. 그럼 지금은 누가 이제 그들에 대해서, 그 호랑이들에 대해서 두려움을 덜 느끼는 거. 그 누가 느껴요? 그들이, 우리 선조들이. 그래서 지금도 느끼는 그런 감정을 느끼는 scared로 써줍니다. 6번은 오히려 간단한데 이렇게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접속사와 전치사를 구별하는 건 우리가 접속사를 묻는 가장 기본적인 유형입니다. 그러니까 접속사 뒤에서는 문장이, 전치사 뒤에서는 명사가. 그래서 지금도 명사가 연결되고 있죠. 그래서 전치사 during으로. 뒤에도 마찬가지 명사가 연결되면 전치사 during으로. 이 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는 접속사와 전치사의 구별은 모든 존재하는 시험에서 항상 묻게 돼요. 물어야만 돼요. 그래서 반드시 기억합니다. 예를 들어 뭐 because 이유를 나타내는 또는 전치사 because of 얘네들은 암기해서 다 기억하고, 그리고 뭐 비록 뭐뭐일지라도 양보의 의미 although하고 despite 이런 구별들은 전형적인 문제 유형이다. 자, 그 다음에 7번 같은 경우도 이제 fade away 하면 사라지다, 희미해지다 이런 류의 동사, 동사와 분사를 묻는다 구별. 그러면 본동사 확인합니다. 지금 보면 their use 다음에 as a symbol of the nation 구조 묶어내면 문장의 동사 자리가 돼버리죠. 앞에 구조는 이제 전치사 구니까 빼내고. 그래서 동사 자리 ing 못 나오겠죠. 동사 형태 갖춰라. 이것도 형태만 보고서 이거 현재 분사하고 과거 분사 구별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동사 자리, 본동사를 꼭 확인을 해서.
동사 자리냐 분사 자리냐의 판단이 가장 먼저입니다. 8번 같은 구조 보세요. 호스트는 이런 이제 올림픽이나 행사 같은 거를 주최하다, 개최하다. 이럴 때 동사 자리인지 분사 자리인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뭐부터? 문장의 본동사부터 확인해요. 자, 그리고서 이제 이게 동사 앞에 본동사가 있다면, 자, 그리고 이제 이런 수식 구조들 묶어냅니다. 이렇게. 그럼 이 자리는 당연히 분사 자리가 될 겁니다. 지금 보면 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라는 이제 수식 구조들. 묶어내고 나니까 구조가 간단해지잖아. 그럼 이 녀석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분사가 될 겁니다. 그러면 항상 분사의 최종적인 판단은 현재 분사냐 과거 분사냐, 어떻게 수식받는 명사가 주어, 분사가 동사. 이 두 개의 올림픽들이 개최를 하는 게 아니고 개최가 되는 거죠. 그런 뭘로? 수동의 의미는 반드시 과거 분사로 수식해라. 이러면 정답의 판단이 깔끔하고 이렇게 시간을 줄일 수 있단 말이지. 안, 근데 그게 아니라 분명하게 알지 못하면, 개념을 정확히 모르면, 또 구조를 정확히 모르면 자꾸 헷갈리고 또는 이제 뭐 본인의 선택에 대한 의심이 자꾸 생기죠. 이게 맞을까 맞을까. 그러다 마지막에 고쳐가지고 어떻게 돼? 틀리게 되잖아. 자, 그래서 구조 보는 눈을 기릅니다. 자, 9번 같은 경우는 동사가 두 개인. 자, 이렇게 이제 접속사를 판단할 때 가장 기본은 이거예요. 이 자리가 명사절이냐 또는 관계 대명사가 필요한 자리냐. 이거 구별하는 게 사실은 가장 많은 출제 패턴입니다. 근데 지금처럼 이제 접속사면서 주어 역할을 하는 관계 대명사가 필요한 자리다. 그럴 때는 이제 관계 대명사의 문법을 적용하면 돼요. 그래서 콤마 뒤에서 계속 흔히 계속적인 용법이다. 그럴 때는 that은 쓸 수 없고 which만 써야 한다. 요건 이제 암기해서 적용하면 되겠죠. 10번 같은 경우는 동사 consider가 어법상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라 여기다. 그래서 이게 수동태가 되면 목적어가 is considered, 여겨집니다. 목적격 보어라. 그래서 얘가 이제 신성한 수호자다라고 여겨지다. 그래서 수동태 구조가 필요하겠죠. 요건 동사의 어법과 함께 묻는 구조가 된다. 그래서 능동과 수동을 단순히 판단하는 게 아니라 동사의 어법상 이제 수동태 구조 뒤에 목적격 보어 역할에 형용사나 명사가 이렇게 남아있는 구조를 묻기 위한 형태가 된다라는 게 결국 동사의 어법하고 함께 묻는 거죠. 자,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복습하고 반복을 할 때 기본적으로 쌤이 항상 강조하는 동사의 어법들 그리고 구문들 꼼꼼하게 정리하고, 그리고 이제 아까 접속사와 전치사를 구별하는 패턴이라든가 시험에서 늘상 묻는 출제 유형이라는 게 있어요. What과 that의 구별을 묻는 유형. 그런 것들을 정리해서 이제 what과 that이 나온다면 요거 다음 파트에서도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 아, 내가 뭐부터 보자. 뒤를 보는 게 아니고 애가 명사절인지 관계대명사가 필요한 자리인지 그 구조 판단부터 하자. 동사나 분사를 묻는 구조는 계속 나오잖아. 그죠? 이것도 이제 구조적으로 본동사 판단해서 애가 동사자리인지 분사자리인지 판단하자. 그런 실력이 쌓여야 다음 시험이 쉬워진단 말이지. 명심합니다. 꼭. 자, 여기까지 3과 본문 어법 선택의 세 번째 파트 학습 마치겠습니다.